오늘은 일단 차박 커튼을 달아볼 거예요. 다이소에서 어, 긴 거 길이가 음, 이백이십까지 연장되는 커튼봉을 삼천 원에 구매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철물점에서 열 개 오백 원. 다 이게 커튼봉이 음, 일 점, 지름이 일 점 오 그 커튼봉에 딱 맞게 딱 맞게 설치될 거예요. 기존에 팔던 이런 커튼봉은 너무 밑으로 많이 내려와 갖고 커튼봉이 이렇게 밑으로 설치될 것 같아서 이런 브라켓을 별도로 구매했습니다. 그러면 커튼봉을 설치해 볼게요. 저는 과감하게 나사를 박아버릴 거예요. <laughs> 제 차는 오래된 차라 이렇게 나사를 박아버릴 거예요. 위치를 잘 잡아주고 그냥 일단 뚫어봐요. 어떻게든 되겠지. 폐차할 때까지 타면 돼요. 꽂고, 옳지. 자, 하나 더. 그죠? 좀 더 돌려. 응. 여기다.
성공! 자, 이렇게 커튼이 완성됐습니다. 아이고, 잡아주는 사람이 있었으면 참 좋았을 건데. 또라! 아, 또라! 됐습니다. 사이즈는 따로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다시 커튼봉을 늘려. 됐어! 완성! 이렇게 커튼을 설치해 놓으니 철수도 안, 하고, 안 해도 되고 매번 커튼을 붙였다 뗐다 하지 않아도 돼요. 그러면 세팅 짐이 한번 줄었습니다. 이렇게 완성되었어요. 이렇게 일자로 통으로 연결해서 커튼을 설치했어요. 저 끝에 남는 게 살짝 아쉽네요. 이렇게 하니 훨씬 더 보기 좋군요. 주행할 때는 커튼을 뒤로, 뒤로 옮겨서 주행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창문만 가렸지만 원하신다면 커튼봉을 더 길게 해서 저 끝에까지 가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짜란! 이렇게 창문을, 차 문을 열어도 이렇게 가려져 있어요. 답답하다면 이렇게 열어주면 됩니다. 너무 간단하죠? 차만 망가질 뿐입니다. 이 트렁크 부분은 압축봉 브라켓을 이용해서 미리 달아놨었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항상 설치해놓고 철수하지 않고 다니고 있습니다.